나의 족발아 버텨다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쿠팡 판매 일 위 플라이풋 족저근막 슬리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슬리퍼는 족저근막염이나 평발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디자인된 제품이에요. 발을 편안하게 해주는 아치 서포트와 발바닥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요. 또한 발의 피로도를 감소시켜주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제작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이백삼십부터 이백칠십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실내에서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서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만약 족저근막염이나 발통증으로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사무실에서도 발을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클로그 슬리퍼가 필요하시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발편한 사무실 클로그 슬리퍼는 족저근막염이 있거나 층간소음을 걱정하시는 분들께 딱인 제품이에요. 남녀 공용으로 사용 가능하고 생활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쿠션감이 적당하고 굽도 있어서 키도 커 보이는 효과까지 있답니다. 미끄럽지 않은 바닥으로 안전하게 신을 수 있고 발목 밴드를 접어서 신거나 샌들처럼 신을 수도 있어요. 색상은 크림 화이트로 발볼이 넓어서 편안하게 신을 수 있답니다. 이번 여름 사무실에서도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제품 어떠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홈즈 무중력 더블 쿠션 통굽 족저 서포팅 워터슈즈 실내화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에바 소재로 만들어져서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 방수가 가능하고 실내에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굽 높이는 오 센티미터로 키 높이 효과도 있답니다. 발이 편안하고 푹신해서 하루 종일 신어도 피로감을 덜어주는 제품이에요. 또한 구멍이 많아 통풍이 잘 되어 땀을 잘 흡수해줘요. 여름에는 물놀이에도 딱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사람들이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실내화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멋진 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